내가 바로 Happy New Year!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왔슈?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생겼지?
야, 얘 누구야? 얘 무지개떡 같다.
나다.
아니 수연 언니 옷은 어디 갔어?
수연이 왜 옷을 안 입고 있어?
어, 더러워.
나?
어.
내 캐릭 어떻게 봐?
F.
어, 뭐야?
안 입고 있대요.
보지 마.
야, 얘 옷 벗고 있대. 얘 옷 벗고 있대요.
뭐야, 원주민이야, 뭐야?
진행하기 위해서 다들 다시 블록 위에 올라가 주세요.
네.
기강이 있어요.
부리부리. 어, 다행이다. 야.
이런 거 없지?
어, 근데 얘 왜 저
너 누구야?
아, 뭐야? 바지다.
야, 너 위에보다 밑에가 더 중요해? 왜 밑에가 더
엄마, 애들이 나 밑돌이 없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윗두리가 있잖아, 지금. 여기 뭐야, 가운데 이거.
자, 일단은 여러분 다들 따라와 주세요.
밀지 마.
에.
선생님, 얘가 자꾸 사람 밀어요. 술 먹었다고.
여러분, 지금부터 술 먹는 거 금지입니다.
선생님.
음주 금지래, 음주 금지.
음주 금지.
음주 금지.
한 입에 털어. 와, 이쁘다, 언니.
그니까.
와.
일단 여러분, 여기 트리를 바라봐 보세요, 여러분.
네.
네.
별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어디요?
그래서 저희는 저 별을 채우기 위해서 지옥으로 떠나야 됩니다.
어?
오.
오.
다들 따라와 주세요.
네.
와, 맵 진짜 이쁘다.
아, 재밌다. 이거 뭐야?
그런 거 같아.
뭔지 모르겠는데 재밌어.
근데 왜 길로 안 걷고 물로 이렇게 우리 그래요.
아니, 저희가 길 건너서 가야 돼, 이쪽으로.
선생님, 꽃빈이 혼자 잠수해요.
아니, 언니!
숨차.
어떻게 걸어가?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시면 아마 나무가 캐질 거예요. 각자 나무를 채집해 볼까요?
네.
네.
이거 밥 반찬으로 딱이겠는걸.
<laughs> 나무를요?
선생님, 소연이 계속 술 먹나봐요.
아, 소연.
못 말린다 저거.
아니, 안 먹었어.
내캔 10,000원 샀나봐요.
고살인 줄 알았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일단 지옥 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돌이 필요해요. 흑요석이라고. 근데 그 친구를 캐려면 다이아가 필요하거든요. 같이 다이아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자로 파는 거는 굉장히 빠르게 내려가지만 그만큼 위험합니다. 용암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이 땅을 팔 때는 계단 형식으로 파도록 합시다.
아, 선생님.
네.
살려주세요.
자, 여러분 계단 형식이 무엇이냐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한 칸씩 내려가서 다 같이 파면서 오손도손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모이세요. 다 같이 출발할게요. 다 같이 출발할게요, 여러분.
네.
안 되니까. 그다음 배고프신 분들.
저 저 하트가 두 개밖에 없어요.
상자에다 대충 넣어드릴 테니까 16개씩 들고 가세요.
네.
밥 줘.
됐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선생님.
여기 지금 이 계단 형식으로 파고 있거든요.
저 잘못하면 죽을 것 같아요. 하트 채우는 건 없나요?
그거 배부르면 저절로 채워져 언니.
아, 찬다.
좋아 좋아.
스핀큐가 저 때려요!
고기, 아니 고기로 때려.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어. 오!
또 해줘.
예, 예, boom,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it. 예, 99, 99.
뭐야, 피 튀기는 거 같은 거?
나중에 위험할 때 또 해드릴 테니까 자 내려가도록 할게요.
가지고
야.
신기하다.
쳐서 집어던진 건데 막 우리 속없이 막 더해줘 이러면서.
아니야. 채워주는 거였어. 멀었어요.
좀 껴줄래?
아, 누가 자꾸 때려요.
아!
여러분, 여러분. 그 일단은 두 명이 먼저 앞에 파세요.
아, 팔 사람.
오케이.
그러면 우리 한 칸씩 하자, 한 칸씩.
우정이 너무 빨라요. 좀 하던 놈인가? <laughs> 아니, 선생님 얘 너무 빨라요.
아는 녀석인가?
좀 친해.
나랑 짝꿍할 사람.
인증 고수네.
달라지고 있어.
오케이, 나 혼자 하는 걸로.
이제 각자 삶을 살자.
이제 좀 길 좀 뚫었는데?
이제 각자 그냥 흩어져서 이 한 여기에서 파도 되지만 한 19까지는 내려가도 되거든요.
와.
지금 내 주변에서 땅 파는 사람 누구지?
난데? 어?
아니 그 밑으로 세 칸만 파면 뒤져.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전진만 할게.
불나와 불나와 불나와.
선생님 저 없어요 이거 곡괭이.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어떻게 찾아가 거기를?
있어요. 저 운영자 특권이야, 운영자 특권.
어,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
이거 다이아 아니에요?
어, 뭐야 이거 다이아다.
어, 내가 다이아! 내가! 아, 선생님 제가 한 거예요!
같이 왔어.
Oh yeah! 내가 먼저. Oh yeah.
네, 여러분 제가 그러면 다 어디 있는지 저거 해드릴 테니까 침착하세요.
여기 좀 더운 것 같아요.
고객님 저 패닉 왔어요.
선생님
아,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그 자리에 멈추세요. 그 자리에 멈추세요.
와, 선생님은 왜 한 방에 다 터져요? 근육이 장난이 아닌데?
그 자리에 멈추셔서
선생님 3대 몇 쳐요?
<laughs> 여러분 각자 자리에 멈추셔서 shift 누르세요. shift.
네.
자.
오, 이거 뭐야?
마법 썼어.
헐.
다이아 혹시 몇 개 캐셨나요?
5개요.
그러면 그걸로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 보실래요?
곡괭이 더 주세요 선생님. 나도 다이아 찾을 거야.
곡괭이 주세요.
곡괭이 줘.
다이아 곡괭이를 지금 소연님이 땅 파고 싶어 하시니까 소연님을 주세요. 다이아 곡괭이 만드셔서.
네.
어서 나에게 투자해.
자, 소연이.
와, 다이아 캔다.
자, 이제 소연이처럼 이렇게
네.
여기 위에서 캐면은 위험해요.
<laughs> 선생님, 큐스핀이 없어졌어요.
소연이처럼 위에서 캐면 위험하답니다, 여러분.
아, 알겠다.
왜 빨리 말 안 해줬어?
언니 밀었어. 춘향 언니가 언니 밀었어.
자, 이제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이제 좀 숨 쉬는 것 같구만.
나왔는데
선생님 소연이 또 옷 벗고 있어요.
아, 더러워.
어디?
아까 죽어서 옷 다 탔나봐.
너 보여주는 거 좋아해?
이 풀이라도 엮어서 입어.
야, 나, 야, 여기 어디야? 어? 어? 소연이가 옷 벗고 나 가뒀어요. 여기 뭐 하는 거야? 나 결혼했어. 나 애도 있어. 나, 야, 살려줘.
둘이 뭐해 거기서?
뭐 하는 거냐고.
너네 살색 너무 많아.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아니야.
겉모습만 보고 몰라.
겉모습만 보도 알겠어.
정성 지어놔야 돼요.
네.
그거 입어.
그거 입어. 들지 말고.
아니 왜 아까보다 좀 싸졌어 옷이?
<laughs> 소연 찜질방이야?
그치?
요즘 이런 거 입고 어디 못 가.
야, 학교 가면은
뭐야, 찜질방이야?
부리부리. 우와!
여기 불 좀 붙여줄래?
아,
여기 불 좀 붙여주지 않을래?
나 여기서 사진 좀 찍을게. 사진 좀 찍어줘봐.
어?
올려야지.
인스타 올려야지 이런데 오면은.
밑에서 찍어.
아, 선생님.
아저씨 나오세요.
아, 진짜 딱 서봐, 서봐, 서봐.
나오세요.
서봐, 서봐.
자세 봐.
하나, 둘, 셋.
잘 나왔어?
자, 오케이, 여러분.
자, 다음.
자, 그러면
<laughs>
지옥 문에 올라가세요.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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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올라가라고요?
네네네.
어, 여기.
오, 와, 소리가 엄청.
선생님 멀미 나요.
잠깐 눈을 감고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와요?
Oh my god.
오.
여기가 바로 그 지옥이라는 곳입니다.
우와.
일단 우리는 별을 채우려면은 저기 위에 벽에 있는 발광석을 캐야 돼요. 제가 대충 쌓아드릴 테니까.
와, 이거 지옥의 계단인가 봐. 와, 토 나온다.
지옥의 계단.
와, 와! 이거 무지개똥 누구지?
나.
발광석이다.
어.
달걀아.
어?
나 여기서 사진 하나만 찍어줘.
잠깐만 기다려봐.
이 계단 view로.
오케이.
이 계단 높지?
자, 여러분 다들 사진 다들 찍으셨나요?
오케이 지금.
사진 다들 찍었으면 또 누르세요.
아, 나 사진 찍어줘.
shift 누르세요. shift 누르세요.
정장 사진.
안돼! 코피니가 불타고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어떡해! 아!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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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꽃핀 언니 죽었어.
꽃핀이가 사진 찍어달라고 했는데 그게 영정 사진일 줄 몰랐어요. 아이고 몰랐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캐서 이제 우리는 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왔다.
하지만 어지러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TP 해드리도록 할게요.
TP가 뭐예요?
멀미가 분들을 위해서.
뭐야?
누가 나를 밀려고 했어.
내가 봤어, 김달걀이야.
나 아니야.
달걀 언니.
나 아니야.
김달걀이 밀었어.
아니야.
아니야. 칼 앞에서 말해봐. 정말 아니야?
저 정말 아니야. 어?
뭐야?
어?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본인의 모든 템을 저한테 다 주세요.
내가 봤어,
모든 템을 다.
구악.
잘 죽었네.
구악.
자, 우리는 이렇게 지옥 여행으로 인하여 발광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 높이까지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갔다 올게요.
네, 네.
채워올게요.
와. 선생님 저희도 날라고 싶어요.
선녀다 선녀.
와.
자, 여러분의 노력으로 인하여 별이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
오!
와.
고마워. 달걀아 고마워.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소니쇼
와.
다들 사랑해.
자, 그다음은 자리에 서서 여기 한 명 한 명씩 서가지고 쭉 바라봐 주세요.
네. 네.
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사람들 보지 말고 저기 앞에 계속 보시고 계세요.
네.
네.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F1번 눌러놔야겠다. 그래야
뭐야, 12시인데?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 와, 미쳤다! 뭐야? 우와! 우와, 뭐야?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의 등록금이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
아.
수동으로 누르고 있답니다. 저도 확인해
아.
수동이었구나. 아하.
네.
쿵쿵 딱지 쿵쿵 딱 쿵쿵 딱지 쿵쿵 딱 쿵쿵 딱지 쿵쿵 딱 붕치기 팡치기 붕치기 팡 붕치기 팡치기 붕치기 팡 쿵쿵 딱지 쿵쿵 딱 부리부리.